내란범들은 어찌 거짓말을 그렇게도 뻔뻔하게 할까요? 내용 한번 보시죠.
계엄의 밤 대통령실 씨씨티비엔 국무위원들의 행적이 세세히 담겼습니다. 삼 급 군사기밀로 분류되어 있는 이 영상의 공개 여부가 그 자리에서 결정됩니다.
대통령실 씨씨티비는 한덕수 전 총리 등의 내란 관여 여부를 밝힐 핵심 열쇠입니다. 계엄 당일 밤 국무회의 전후 상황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.
피고인은 김용현 장관과 국무위원 소집 상황을 점검하며 의사 정족수를 채우려고 하였습니다. 특히 김용현 장관은 의사 정족수에 네 명이 부족한 상황에서는 피고인에게 손가락으로 숫자 사를 표시하고
계엄 문건을 받은 적이 없다던 한 전 총리는 특검 수사팀이 씨씨티비를 제시하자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받았다고 진술을 번복했습니다. 여기엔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이 한 전 총리와 문건을 함께 보며 십육 분간 논의하는 모습이 나옵니다. 계엄 선포 뒤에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이 나와 무언가를 적는 장면도 찍힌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다음 주 월요일 한 전 총리 재판에선 씨씨티비에 대한 증거조사가 진행됩니다. 취재진과 방청객이 있는 가운데 영상이 법정에서 공개될지 관심이 쏠립니다. 특검은 공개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. 삼 급 기밀로 지정된 씨씨티비의 기밀 해제 절차도 밟고 있습니다.
국민적 관심도나 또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위해서는 공개된 재판에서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가.
결정은 재판부의 몫으로 남아 있습니다.
계엄의 밤 당시 녹화된 씨씨티비의 내용이 공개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